안녕하세요. 먼길을 돌아서입니다. 오늘은 두 권의 퓰리처상 수상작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완독한 책입니다. 두 권을 동시에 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기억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이 생생한 기억이 잔존할 때 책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 더 좋다는 생각에 오늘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천 에이커 땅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퓰리처상 수상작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트러스트는 이천이십삼 년 퓰리처상 수상작입니다. 두 권 모두 퓰리처상 수상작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이외에도 여러 가지 줄거리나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 등에서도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두 권의 작품이 본질적으로 똑같은 성향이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두 권은 완전히 별개의 차별성 있는 작품입니다. 그러나 제가 동시에 읽다 보니까 이 두 권에서 뿜어져 나오는 무언가에서 공통점을 많이 발견했고, 그래서 이렇게 오늘 두 권을 한 번의 방송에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천 에이커 땅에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트러스트는 잠시 화면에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 에이커 땅에서입니다. 작품 전면에 등장하는 이 그림은 넓은 확 트인 농지가 그려져 있죠. 이 밀 비슷한 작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스 영문명이 기록되어 있고 제인 스마일리 장편소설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제인 스마일리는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미국에서는 상당히 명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국내에 얼마나 이 제인 스마일리에 대한 자료가 부족한지 제가 유튜브에서 느꼈습니다. 유튜브에서 제인 스마일리를 검색했더니 유일하게 있는 것들이 영어 원본 방송에 한글 자막을 입힌 것, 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제인 스마일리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다행히도 이런 작품을 중고시장에서 우연히 발견하게 되어 이렇게 접하게 된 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천 에이커는 대략 백이십이만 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 얼마나 넓은 정도를 쉽게 가늠하기 힘든데, 우리가 어떤 대규모 국가 산업단지 공단을 개발할 때 뭐 백만 평 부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백이십이만 평이니까 그보다도 더 넓은 거예요. 이 정도는 인간의 육안으로 한눈에 다 들어오지 않죠. 거대한 농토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정도 넓은 영토다 보니까 이 소설에서는 그 영토를 둘러싼 어떤 음모와 계략 등이 이야기 소재로 활용됩니다. 그리고 이 책은 셰익스피어의 리어왕을 오마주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리어왕의 크나큰 줄거리와 등장인물과 같은 비슷한 설정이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이렇게 책 뒤편을 펼치게 되면 이 땅이란 사랑처럼 텅 비어 있는 욕망의 공간이다. 오직 불완전하거나 결핍되어 있을 때만 충만한 이렇게 쓰여졌는데 얼핏 봐도 땅에 관련돼서 어떤 욕망을 다룬, 그러니까 욕망으로 인한 어떤 비극이 느껴지는 문구입니다. 퓰리처상 및 전미 도서상 수상작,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영화로도 개봉되었죠. 미셀 파이퍼가 주연한 영화로도 개봉되었습니다. 미셀 파이퍼는 제가 어릴 적 할리우드에서 상당히 유명한 여배우였었죠. 자, 이렇게 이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절판된 책입니다. 그리고 민음사는 더 이상 이 책을 출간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고시장에서도 쉽사리 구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줄거리 소개에 앞서서 민음사 출판사에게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것은 이 책은 재출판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재출판에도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책 디자인으로 재출간을 하게 된다면 판매량은 좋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책 줄거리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시대적 배경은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의 초반은 이 주인공 가문의 조상이 유럽에서 미국으로 이주하여 완전히 습지나 다름없는 땅을 개척하여 농지로 바꾸고 그것을 아들, 아들, 아들에게 물려주어서 현재 주인공 시점까지 오게 된 이야기를 먼저 기술하고, 나머지는 가문의 아버지와 그의 세 딸에 얽힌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주변 마을에 사는 별도의 등장인물까지 추가시켜서 이야기를 뒤엉켜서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땅에 관련된 욕망과 그 욕망의 뒤틀림이 비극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가족 간의 음모와 암투, 살인 계략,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쭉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책은 분위기는 무엇라고 말해야 될까요? 뭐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어느 날 일기예보를 보았더니 태풍이 조만간 온다고 예보가 떴습니다. 그래서 잔뜩 긴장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태풍이 쉽사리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잠이 들었습니다. 아주 깊은 잠에 빠졌어요. 잠에서 깨어나서 봤더니 태풍이 지나가 버렸어요. 창문을 열고 밖을 봤더니 아주 강렬한 태풍이었어요. 주변이 쑥대밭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것도 모르고 고요하게 자고 있었다. 이 책의 분위기가 바로 그러합니다. 그러면 실제 줄거리에서 방금 제가 일기예보와 관련지어 한 이야기를 말씀드리자면, 이야기의 작법이 아주 잔잔하고 주로 대화로 사건의 줄거리를 끌고 가는 상황입니다. 무언가 터질 것 같은 긴장감이 대화 속에 묻어납니다. 누구를 죽이겠다는 둥, 불륜을 한다든지, 숨겨져 있는 욕망이 드러날 듯 말 듯 하다가 폭발할 것 같으면서도 다시 수그러들고, 그런 상황이 있다가 갑자기 사건이 확 벌어집니다. 그리고 벌어진 사건을 상세하게 기술하지 않고 그냥 그랬다고 하고 다음 챕터로 넘겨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큰 사건이 벌어졌는데 폭파된 폐허의 현장을 작가는 구체적으로 묘사는 하지 않지만 그런 일이 있었다는 주제를 계속 안겨준 채 다음 장으로 계속 넘어가는 것이죠. 자, 이러한 작법의 소설이 간혹가다 있죠. 그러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굳이 어떤 사건의 현장을 상세하게 묘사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배경 속에 묻어버리거나 전해지는 이야기로 기술해도 충분히 독자는 그 이야기에 압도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모든 비극은 가까운 관계에서부터 시작된다. 모든 비극은 가까운 곳에 존재한다. 비극은 멀리 있지 않다. 비극은 내부에 있다. 그런 것을 다시 일깨워주는 줄거리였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대부분의 비극은 저 멀리 존재하지 않고 내 가장 가까운 주변에 존재한다는 것, 저 역시 살아온 경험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가족 간에 일어난 가장 잔인한 비극이 이 이야기 속에 도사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뭐 제가 줄거리 이야기 하려다가 정작 본 줄거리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그냥 개략적으로 본 줄거리를 얘기하다 보면 천 에이커 땅을 어렵사리 마련한 이 한 가문이 그걸 지키기 위해 부지런히 농장을 경영합니다. 그러나 이 세 명의 딸에게 어느 날 유산을 상속하려 하는데 두 명의 딸은 그 유산 상속을 수긍하지만 막내딸은 상속을 거부합니다. 상속을 약속한 아버지는 그 이후에 기괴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괴한 행동 속에 묻어있는 과거의 어떤 추악한 행실 등이 딸들의 회고로부터 서서서이 드러납니다. 한편 주인공 집안 근처에는 남자가 한 명 있었는데 그 남자와 이 두 딸 간의 모종의 어떤 허용할 수 없는 애정 행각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이 파국 속으로 향해 가는 것이 이 책의 줄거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책을 대략 마무리 짓는다면 전형적인 비극의 형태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반전도 있고 약간 추리소설 같은 기법도 동원이 되고 아주 섬세하지는 않지만 일상에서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할 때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고 대립을 가지고 상대방의 마음을 충분히 파악하고 그 다음 내가 대사를 내뱉고 이런 일들이 살다 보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자신의 일상에서의 대화가 이 책에서 구현되다 보니까 마치 실제의 모습에 가깝다라는 느낌도 받게 됩니다. 이러나 저러나 저로서는 간만에 참 좋은 소설을 읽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책에서 느끼는 이런 살포시 전해지는 이 감동은 소설을 읽을 때 또 하나의 즐거운 쾌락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천 에이커 땅에서는 대략 이 정도로 이야기하고 이어서 트러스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에르난 디아스의 장편소설 이천이십삼 년 퓰리처상 수상작. 책 전면을 보시면 뉴욕의 마천루가 보이죠. 딱 봐도 뉴욕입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인가요? 이게 크라이슬러 빌딩인가요? 아무튼 우리는 이러한 빌딩의 형상을 많이 봤죠. 뉴욕 과거 영상에서. 자, 그렇습니다. 이 책은 이십 세기 초반에 닥친 뉴욕의 증시 열풍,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에 닥친 대공황의 전조를 알리는 증시의 대폭락, 그 상황 속에서 거대한 부를 형성한 한 남자와 그 남자가 결혼한 배우자, 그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다각도의 해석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자, 이렇게 말하니까 무슨 마-, 내용인지 잠시 헷갈리겠지만 일단 더 자세한 내용은 조금 후에 하고 책 뒤편도 한번 볼까요? 책 뒤편에 대부분의 책들이 굵은 글씨로 책의 큰 주제라든지 줄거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책은 어떤 굵은 글씨가 없고 두 명의 소설가께서 짤막한 서사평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방송에서 이걸 이야기할 필요는 없겠죠. 어쨌거나 자, 이 책은 뉴욕 증시에서 거대한 부를 형성한 한 남자와 배우자의 이야기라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고, 이 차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례가 네 개의 챕터로 이루어졌습니다. 채권, 해럴드 배너, 나의 인생, 앤드류 베벨, 회고록을 기억하며, 아이다 파르텐자, 선물, 밀드레드 베벨, 이렇게 네 개의 챕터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는 것은 아주 독특한 이 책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책의 구조가 어떠한지를 미리 알고 읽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어떤 사람은 책의 구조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읽어야 책에 더 큰 감흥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책의 구조를 알고 이 책을 읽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책을 읽다가 중간에 던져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일 부와 이 부에서 책의 구조를 모르는 상태에서 읽다 보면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무슨 소설이란 말인가 하고 중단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삼 부와 사 부에서 이어지는 이 거대한 충격의 기회를 빼앗겨 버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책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굵은 글씨로 제목이 쓰여져 있고 그 밑에 사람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자, 이것은 중요한 사항입니다. 자, 여기서 주인공은 앤드류 베벨이라는 대부호 남자입니다. 그리고 같은 성을 가진 밀드레드 베벨, 같은 성을 가졌다는 것은 남매이거나 부부관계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밀드레드 베벨이 앤드류 베벨의 배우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해럴드 배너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자, 해럴드 배너 채권은 이 앤드류 베벨을 대상으로 해럴드 배너가 쓴 이 소설 속의 소설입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은 앤드류 베벨의 자서전입니다. 그런데 이 자서전을 누가 썼냐? 대필 작가가 썼어요. 바로 삼 부에 있는 아이다 파르텐자라는 대필 작가가 이 앤드류 베벨의 자서전을 썼습니다. 그리고 삼 부 회고록을 기억하면은 이 아이다 파르텐자가 이 앤드류 베벨의 회고록을 쓰는 과정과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을 회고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물에 대해서는 초강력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이야기하지 않고 사부가 있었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스포가 밝혀지게 되면 책의 중요한 부분을 앗아가 버리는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스포는 자제해야 합니다. 하지만 허용할 수 있는 스포가 어딘지 모르지만 제 나름대로 허용할 수 있는 스포까지만 이야기해 볼게요. 이 앤드류 베벨이라는 사람은 이 천 에이커 땅에서처럼 조상이 유럽으로부터 건너와서 정착하여 성공하고 가문의 자산을 물려줘서 그 자산을 팔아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시점에 주식에 대한 공매도를 쳐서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거대한 부를 형성했는데, 그는 상당히 명예욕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에 대한 소설이 출간되어 있는데 그 내용에는 자신의 명예를 훼손한 것과 무엇보다도 이 자신의 배우자에 대한 명예를 훼손한 부분이 있어서 부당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소설을 쓰겠다 해서 대필 작가를 고용해 소설을 쓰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소설가가 쓴 내용과 자신이 쓴 자서전의 내용은 입장차가 틀리겠죠. 큰 줄거리는 같겠지만 입장차에 따른 그 소설이 주는 느낌은 틀릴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쭉 이 책은 전개하고 있습니다. 스포 때문에 더 이상 제가 이야기를 못하겠습니다. 이 책은 극히 스포가 제한돼야 되는 내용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하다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뭐 줄거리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각기 다른 관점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소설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떤 사건이 있었다고 할게요. 그 사건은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존재하는 사람들에 따라 그 사건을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다르게 이야기한다기보다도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뱉어내는 과정에서 서로의 차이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저는 살면서 왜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서 같은 것을 목격했는데 왜 다른 발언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늘 궁금해했습니다. 성장 과정에서 그것은 아마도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이야기가 다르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이야기를 전개한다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다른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결정적 원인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더 살아보니까, 그리고 더 많은 독서를 행하면서 더 많은 경험이 축적되다 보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즉, 이해관계에 따라 발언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인간은 그렇게 믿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즉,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똑같은 사건을 보더라도 우리 인간은 이해관계를 벗어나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해석하고 믿는 것이 다르다는 것이죠. 자, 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냐면 이해관계가 동일한 사람들 간에 솔직한 대화를 해봐도 전혀 다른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 뇌와 관련된 책, 진화와 관련된 책을 접하다 보니까 우리는 믿고 싶은 것을 믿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책은 바로 그러한 한 사건에 대한 서로 다른 관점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설령 이 책의 주제가 이 각기 다른 관점의 해석의 차이를 표방하지 않는다 치더라도, 또는 작가가 그걸 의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는 그런 책으로 이 책을 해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의 줄거리가 무엇이든 반전이 무엇이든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사건의 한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다른 시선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소중한 책이었습니다. 저는 그것만으로도 이 책을 만족합니다. 제가 이 책에 대해서 여러 뭐 리뷰라든지 뭐 해설서를 읽었을 때 이 관점의 다양성보다는 인물의 성격에 주안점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목격했는데, 물론 그것도 이 책의 어떤 성질을 다루는 데 있어서 충분한 내용이겠지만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큰 주안점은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은 다른 작품에서도 많이 접했으니까요. 어쨌거나 트러스트는 오래간만에 독특한 구조를 가진 아주 좋은 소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작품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생각처럼 이야기가 술술 나오지 않네요. 무언가 말하고 싶지만 딱 꼬집어서 뭐 이렇게 무 자르듯이 말하기는 좀 힘들었던 소설들인 것 같아요. 자, 두 권 다 모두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천 에이커의 땅에서가 트러스트보다 더 좋았습니다. 물론 천 에이커 땅에서는 오래된 소설이다 보니까 뭐 그렇다고 그렇게 오래된 고전풍의 소설은 아니지만 약간의 오래된 풍은 느꼈습니다. 뭐 이렇게 부부관계에서 와이프는 남편에게 존댓말을 쓰고 남편은 와이프에게 반말을 한다든지 그런 것은 이천이십 년의 시대에는 맞지 않는 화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그 정도는 뭐 쉽게 넘겨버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민음사에서는 이 책을 약간만 수정해서 다시 재출간한다면 좋은 판매고를 거두지 않을까. 그리고 두 권을 한 권으로 묶고 이렇다면 상당히 괜찮은 작품으로 다시 회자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자, 이 두 권의 작품에 대해서 한번 공통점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자, 이 두 권은 모두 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뭐 아메리칸 드림의 자산을 둘러싼 이야기를 하고 있고, 각 가족 간의 내부의 갈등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모두 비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천 에이커 땅에서가 훨씬 더 비극적이고 음모와 술수 그런 것이 강조됐지만 어쨌거나 두 권 모두 무언가 욕망이 발현되고 욕망이 완성된 이후에 무언가를 다 이룬 다음에 인간이 가지는 뭐 허무라든지 상실이라든지 별도의 이 몰락해가는 폐 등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아, 자, 어쨌거나 오늘은 이 두 권의 퓰리처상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최근에 이 퓰리처상 수상작 등을 많이 읽게 됩니다. 지금 읽고 있는 내 이름은 데먼 코퍼헤드도 있고 오스카 와우의 작고 놀라운 삶, 오버스토리, 예기치 않게 퓰리처상을 연달아 읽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그 유명한 병렬 독서를 행하고 있는 거고요. 방대한 양을 한꺼번에 흡수하다 보니까 책과 책에서 상호 연결성이 발견되곤 합니다. 이런 작품을 읽다가 작품에서 언급되는 뭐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작가 뭐 그런 것들이 제가 지금 현재 병렬 독서를 하는 책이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책의 세계라는 것이 엄청나게 무한대적으로 넓은 것 같지만 때론 유한적이기도 하구나. 물론 그런 유한적이기도 하다는 것을 느끼기 위해서는 많은 독서가 이루어져야겠죠. 이런 상황에서 제 독서의 양이 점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축적된 양도 방대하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 순간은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늘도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 두 권의 책 천 에이커 땅에서와 트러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길을 돌아서였습니다.